텃밭은 요로케입니다. 유월 첫날 두 번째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. 요거는 이제 보시다시피 감자예요. 감자를 저는 많이 심지는 않았고요. 자가 소비용이라서 집에서 먹을 만큼만 딱 심은 상태인데, 어, 제가 삼월 이십이일 날 감자를 심었습니다. 그래서 수확일이 약, 약 이십 일 정도 남았어요. 구십 일 만에 감자를 수확을 한다고 볼 적에 삼월 이십이일 날 심었으니까, 어, 정확히는 뭐 한 이십일 일? 예. 그 뭐 전후에 수확을 해도 전혀 상관없는 문제고, 우선은 기준은 구십 일이니까요. 구십 일 감자, 어, 요거는 이제 품종이 수미 감자고요. 지금, 음, 감자의 수확일을 이십 일을 놔두고 중요한 게 한, 한 가지, 그리고 필수는 아니지만 해주면 좋은 거, 그리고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물을 관수를 해주는 거예요. 지금 감자가 지금이 최적기로 지금, 어, 비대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수분이 충분히 공급을 잘 해줘야, 어, 씨알 굵은 감자를 다뤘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물을 언제까지 주느냐 하면은, 어, 수확하기 십 일 전에, 십 일 전까지는 이제 물을 주셔도 되고요. 어떤 분들은 수확하기 이십 일 전에 그 물을 끊어라 그러시는데, 예, 음, 그분 기준인 거고, 저는 또 제 기준이 있으니까, 어, 저는 십 일 전까지 물을 줍니다. 그리고, 어, 필수는 아니지만 해주면 좋은 거 두 번째 추비예요. 어, 첫 번째 추비는 물론 안 하신 분들도 계시겠죠. 그런데 대부분이 다 하셨을 것 같아요. 처음, 첫 번째 추비는 이제 거의, 예, 모든 분들이 엔케이로 주셨을 것 같아요. 엔케이, 엔케이 비료를 여기, 이 비닐 여기 하단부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, 어, 물을 주셨을 텐데, 어, 저도 엔케이 비를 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질소 성분이 낮은 복합 비료를 주시면 되는데, 어, 질소 성분이 낮고 인산 함유량이 이, 비수, 어, 질소보다는 높고, 그리고 유황이 이, 포함되어 있으면 더 좋고요.
그래서 그런 비료를 사실 저는 지난주에 줬거든요. 그래서 일 차, 이 차까지 이 추비를 마친 상태인데 여러분들 이제 한테 알려드리고자 제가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고요. 물은 이제 현재 공급 중인데 이 골자리에다가 이렇게 흙을 막아 가지고 보호 형식으로 이렇게 막아서 물이 고이게끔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있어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 골자리에 고여 있는 물들을 두둑으로 흡수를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하거든요. 어, 그리고 어, 말씀드리다만 추비는 여기다가 제가 이 차까지 줬습니다. 그리고 어, 요것은 이제, 예, 고추 고형 음, 비료인데요. 요거에도 저 유황이 포함되어 있고, 그리고 요 용도도 감자에도 줄 수 있게끔 만들어 나온 거라서 어, 고추 고형 퇴비 이런 거 구해 가지고 이렇게 다 딱 찔러 넣어 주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 어, 지금 여기 보니까 수분 상태가 거의 없어요. 제가 사실 지난주에 물을 줬는데도 수분 상태가 이러거든요. 어, 이러면 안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충분히 물을 좀 어, 수확하기 전까지는 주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는 음, 이것 또한 이제 뭐 필수는 아닌데 어, 요새 한참 진딧물들이 예, 극성을 부리고 있어요. 이 음, 감자에도 진딧물들이 앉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다른 해충들이 가해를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번 방제를 한번 하시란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. 아직은 수확일이 예, 저같이 좀 정상적으로 심으신 분들은 한 이십 일 정도 남았을 테고, 아니면 저보다 늦게 심으신 분들은 아직도 기간이 더 남았으니까 어, 방제를 하셔도 되고, 이렇게 물을 열심히 잘 주셔도 되고, 그리고 어, 이 차 추비 하셔도 되니까요. 어, 요거 영상 보시고 요번 주 내로 어, 아니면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어, 이 차 추비 하시고 물도 좀 열심히 예, 수확 열흘 전까지는 잘 주시고, 그리고 방제도 할 수 있다면 한번 하시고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